안에다 넣어야 돼.
안 드셔갖고 이렇게 오리.
아, 우리 뭐, 안 먹어 그렇지.
아하. 이거를
저다 내비면 돼. 뭐, 진짜 그거만 안에다 그 북박을 묻으면 돼. 저 어디 뭐 그런 데 가지고 북박 안에 묻어놔야 돼. 그저는 김사에 먹으면 또, 아, 부분이다.
어차피 저기서 닦아오야 돼.
아니, 뭐, 여기 닦아 되고, 그 쏟 내비, 그다 내비라고.
아니, 저기 밭에다 내버리려고.
아니, 밭에 안 내비 안 돼. 김사에 가면 안 돼.
안 된다고?
그다 그 밑에 묻어놔야 돼.
여기다가?
예.
요 속에다가?
예. 그리고 이, 뭐, 소지하면 돼. 그다음, 그, 뭐, 이제 찍고, 이제 무쇠 닦으면 된다고. 무쇠 닦으면 저 기름 다 져요. 그래, 묻어줘야 되거든.
이렇게 묻어놓으면 돼.
예, 그래 묻으면 된다.
써봐.
이것도 그래, 전에 중국 사기 할 때, 이럴 때 거두고 냈다고. 그래, 뭐, 3년 비를 안 줬어요.
저거로 저 걸음하고.
근데 그럼 그전 내면 저자로 그래, 3년 비를 안 줬다. 근데 이제 좀, 뭐지, 직전에서 난 중국 사기 말릴 때, 그 가다가 만나가 비리 줬다. 그 전날 바다가 뭐지, 그게, 그러다가 그, 아까 잡혀가 열던 강변 내면 그, 굉장히 천녀가 저지가 된 사람이다. 한 천지도 안 사람이다, 저지가.
어, 그러면은, 그렇죠.
지금 간다고?
아니, 이거 좀 닦아오려고.
한지 노다가 더운데 뭐.
아니요, 괜찮아요. 닦아오고, 저거 상할까봐 구워놓아야 돼.
그건 거야.
예. 자, 또, 그릇 닦으러 또 갑니다. 어우, 먹었으니 또 닦아야지. 아, 어휴, 어휴.
더. 아, 빈 그릇 그거 들고 가는 것도 좀 어렵네. 아이고, 먹었으면 또 닦아놔야지. 이거 그냥 놓고 가면 또 그냥 막, 아이고, 다 썩어갖고 몇 날 며칠 아주 그냥. 아이고, 어르신이, 아, 이제 어려우셔갖고 뭘 닦으러 다니려고 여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려면은, 아이고, 여기 내려온 지가 그냥 한 달 됐다는데. 어휴. 아, 진짜 우리도 힘들어, 여기. 어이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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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경사 참 엄청나게. 아이고. 아, 내려오는 것도 힘드네, 진짜.
아우. 어허, 더워. 아, 찬물로 목욕이나 있지 그랬어. 어휴, 어우, 차다. 얼은 것 같은데. 아이고.
솔직히 먹고 이거 닦는 게 귀찮아. 솔직히로. 그런데 닦아놓고 가야지. 또 그냥 가면 또 연세 드신 분들 여기 내려오려면 쓰러져. <clears throat> 여기 연세 드신 분은 이 종이컵, 아, 이게 지금 1년 됐대요. 1년. 아, 1년 됐는데 이거 버리지 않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. 그 쓰레기를 줄이려고. 이파리 따갖고, 이런 데선 수심이가 없기 때문에 이파리 따갖고 아주 자연 그대로 이걸로 닦아서 여기 환경에 맞춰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여기 이런 데서는.